아이의 얼굴에는 축구보다 거대한 것이 담겨 있습니다. 바로 상바 사람입니다 무엇이 우리에게 축구를 중요하게 만들었고, 어떻게 그 공놀이가 많은 사람들이 인생이 되었는지 그 출발점에는 각자의 추억이 스며 있습니다. 해외에서 손흥민을 설명하는 가장 단순한 단어는 스타입니다. 축구뿐 아니라 다양한 매체에서 활용되는 아이콘 중 하나가 되었고, 이달 넷플릭스 글로벌 1위를 기록한 인기 드라마에서 주인공 키이라 나이틀리는 웨스트 헬멧 팬 남편은 토트넘 팬으로 그려졌기에 손흥민의 이름이 등장한 것은 그리 신기한 전개는 아니었습니다. 토트넘 팬인 아빠가 자녀에게 손흥민의 유니폼을 선물한다는 것은 전형적인 틀리세이고, 영국인들에게 그 유니폼이 어떤 의미인지 쉽게 알수 있을 것입니다. 올해도록토트넘의홈 경기가 끝나면 펼쳐지는 익숙한 풍경이 있습니다. 손흥민의 유니폼을 원하는 아이들, 혹은 부모들의 쟁탈전이고 영상에 모두 담기 힘들 만큼 기나긴 이야기가 스며 있습니다. 그리고 손이란 익숙한 영어 단어는 적어도 축구계에서는 아들이란 의미보다서 사람의 이름으로 인식되는 것도 낯선 장면이 아닙니다. I have a a s m g i for you. <laughs> b doesn't play for c i t <laughs> 아이의 표정에는 언어를 뛰어넘는 강한 전달력이 있습니다. 먼훗날 아이가 자라서 전할 경기가 어땠는지는 자세히 기억하지 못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마지막 순간과 자신의 손을 잡고 경기장으로 데려다주신 부모님의 사랑만큼은 영원히 잊지 못할 것입니다. 아이에게 축구가 스포츠가 아닌 인생의 추억이 된 순간이자 부모님이 물려주신 평생의 동반자가 된 하루입니다. 어른이 된 아이가 이제는 부모님이 되어 자신의 아이를 데리고 미래의 스타를 만나러 가는 장면은 언젠가 펼쳐질 속편입니다. 누군가에게 축구는 전쟁처럼 치열합니다. 하지만 축구계 최고의 승부사도 아이들 앞에서는 아빠의 얼굴이 되고 했습니다. 그의 인터뷰는 가끔 19금으로 느껴질 만큼 공격적이지만 터널에서 아이들 앞에 선 무리뉴는 무관지가 아니라 무버지였습니다. 그는 그 아이들이 없으면 축구란 아무 의미 없는 존재라는 걸 알고 있을 사람입니다. 아무도 찾아오지 않는 축구장이었다면 이 종목은 프로가 될수 없었고 무리뉴의 직업은 축구감독이 아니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아이의 꿈이란 꼭 팬들에게 적용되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때론 그 감정이 선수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laughs> I think uh, the only problem with him is he's playing for Tottenham. So at the back of that, I think he's <laughs> a, a great player and then, uh, he improved so much. He became a uh, great leader for the national team mm -hmm. and uh, for Tottenham as well. And, uh, you know, it's, it's good to see him play because he's doing it like really genuinely, like the way he's carrying himself on the pitch. I mean, 손흥민의 유니폼을 받고 좋아하는 아이들과 드롭바의 유니폼을 자랑하는 손흥민의 감정은 결이 같습니다. 또한 입지도 못할 유니폼을 받아와서 자랑스러워하던 손흥민이 시간이 지나고 첼시 레전드가 뱉을 수 있는 최고의 칭찬인 토트넘 선수만 아니라면 이란 말을 듣는 장면 또한 축구의 묘미입니다. 소년이 남자가 된 이야기이자 꿈나무의 성장 스토리이기 때문입니다. 대표팀의 발탁되기도 이전인 10대 손흥민에게 드롭바가 전한 미래 인터뷰를 보여줬다면 믿을 수 있었을까요? 시간이 흐르고 그의 팀에는 이제 그를 보고 성장한 선수들이 하나둘 나타나기 시작했습니다. 이 또한 축구입니다. 아, Et, et comme tu as dit, nouveau stade, son d'entraînement, Harry, Sony, ouais. Moi, c'était franchement là, c'était ouais, il fallait que je parte. Ouais. Tu vois, il fallait que je parte et c'était incroyable. Tu suis arrivé, la. Queue. Your idols, would you say, or who do you base your game on? I used to play kind of Mormon field so I liked watching old videos of like Kaká, Zidane, like them types of players. I think even before I came to, to Spurs, I used to always watch something like uh, amazing, like how both-footed he is, and watching it firsthand is amazing. So yeah, is he aware of this respect? I don't think. <laughs> if if we played this back to him, who's your idol, Son? Seems like that's that's pretty cool, isn't it? <laughs> yeah, I think I don't know if he's too aware. I haven't told him anything to him particular, but I think I think he probably knows the the way. I... Famous person in your phone contacts? My my captain, Son Youngmin. Son. Yeah, nice. <sighs> Have a look. Um. <laughs> uh, uh, Sonny. Pedro, Mr. Ronaldo. <inaudible> Monsieur. <inaudible> Monsieur. <inaudible> Pedro. <Monsieur> Ronaldo. Pedro, Mr. Ronaldo. Sonny. Sonny. <inaudible> question we're asking today is one word to describe Sonny. Major. 당신이 지켜보고 자란 사람이 동료가 되었다는 게 너무 멋지지 않냐는 질문은 오늘 제 영상의 메시지를 함축하고 있습니다. 언어와 문화, 민족, 국가를 떠나 세상에 보편적인 사람들이 느낄 수 있는 정말 단순한 감정의 주제입니다. 손흥민을 매개체로 활용했지만 실제로는 사람이 사람에게 전하는 기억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도 누군가의 영향을 받은 소년이었고 반대로 누군가의 기억에 인상을 심은 천수이기도 합니다. 분야는 달라도 모든 사람들이 만나지도 않은 타인들과 직간접적인 영향을 주고받는 곳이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입니다. <목소리> 전 세계 수많은 꼬마 아이들이 토트넘의 경기 날 집에서 저러고 놀고 있을 걸 떠올리면 축구란 종목의 진정한 파급력에 대해 생각하게 만듭니다. 선수는 축구만 잘하면 된다는 말에 개인적으로 동의하지 않는 이유이고, 선수들의 원행은 분명 아이들에게 이어집니다. 넷플릭스 영국 드라마가 왜 하필 아이의 선물 유니폼으로 손흥민을 선정했을까요? 그가 만약 현역 내내 축구는 잘했지만 중경 벗긴 어려운 사건들을 저지른 선수였다면 영국의 안방에 손흥민 유니폼을 등장시킬 수 있었을까요? 손흥민 혹은 손이란 그런 의미입니다. 아이들의 행복이 등장하는 드라마에서 사비대기에 보편적인 인물이자 누군가의 사랑을 받는 게 당연한 듯 그려지는 축구 선수입니다. 그가 쌓은 볼과 어시스트 숫자가 스포츠라면 경기장 밖에서 그가 준 생생한 경험들은 드라마가 되어버렸습니다. PL의 많은 선수들이 프리시즌 입이자 사진을 파파라치에게 찍히는 경험을 하곤 하지만 손흥민에겐 PL의 평균이 적용되지 않습니다. 런던의 밤거리에 포착된 손흥민의 옆에는 벤과 로든이 있었고 그들의 목적지는 한국 식당이었던 기억 정도를 빼면 그는 길거리에서도 만나기 어려운 선수입니다. 대부분의 사생활은 집과 연결되어 있고 축구의 연장선으로 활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선수인가에 앞서 어떤 사람인지가 왜 중요할까에 대한 대답은 축구의 가장 코어 팬은 언제나 그 시대의 어린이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존재 없이 축구의 미래 또한 없습니다. Uh, next up, is He's always happy, apart from when we lose. He's sad for a few hours, and then his yeah. smile comes back. <laughs> yeah, I've done a lot with with Sunny before, and I know you obviously know as as well as anyone as a teammate. But I'd agree with that. He is always, other than obviously when you lose, he's always smiling, isn't he? Like all the time. He's just, yeah, he's just an amazing guy. He's, he's, the happiest, literally the happiest guy on planet Earth, I think. And does he help pick up spirits with, with other players? Is, is he someone I imagine that that just uh, is always so positive that it rubs off on on your teammates as well? Yeah, definitely. Just just his personality, just in the dressing room, he's always smiling, laughing, joking. And, um, yeah, he always picks up everyone around him, and and. 10년이 넘는 현역 생활은 손흥민을 훌륭한 선수로 만들었고 동시에 사랑받게 만들었습니다. 언론의 말을 신경 쓰지 말라는 아이의 한마디가 모든 것입니다. 그 아이가 받은 감격과 추억 그리고 가장 친한 친구 순위를 말하는 목소리에 비하면 승과 패 이후 나타나는 무수한 언론의 목소리는 보잘것 없는 문자일 뿐입니다. 세상에 넘치는 사랑을 주고받는 어린이들이 가득하길 바라고, 그들이 자라서 분노와 갈등보다는 더 많은 사랑을 머금은 어른들로 피어나길 기원합니다. 그 어른들이 또 다른 사랑스런 아이들을 길러낼 것이기 때문입니다. 크리스마스는 누군가에겐 중요한 날, 누군가에겐 공휴일, 누군가에겐 종교적인 날입니다. 하지만 그 모든 사람들이 오늘 하루 춥지 않았기를 바라고, 여러분의 옆에 여러분을 누구보다 사랑하는 사람들이 가득하길 기원합니다.